거룩하시고 좋으신 하나님, 세상에서는 귀하다고 하는 물질이지만 주님께로 왔음을 고백하며 우리 인색한 마음 억지로가 아니라 작은 물질일지라도 즐겨하는 마음, 자원하는 마음으로 충성껏 드립니다. 또한 시간과 우리의 열정을 묻고 단으로 드릴 때 주님 받아 주옵시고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넉넉함으로 돌아오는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이 복이 임하게 도와주옵시고 가정과 가문과 계획한 모든 기도의 제목 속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로 응답하게 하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우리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오늘 에스겔서 이십삼 장 십일 절로 이십일 절 말씀을 통하여 악의 구렁텅이에 빠져나와서 어리석음을 보냈던 오홀라 오홀리바처럼 살지 않기를 결심하는 이곳에 모인 회중과 이 나라 민족과 앞으로 전도될 영혼 위에 두고 온 가정과 목회지 속에 우리의 사역지 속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 아멘. 모든